있으신지.
제 성격과 가장 비슷한 플루트.
네.
제가 아, 젊었을 때, 학생일 때 제일 좋아하는 곡은 이베르 협주곡이었어요.
네.
그게 아주 파워풀한 게 너무 좋았고요.
네.
그 다음에는 벌튼 소나티나라는 걸 참 좋아했어요. 이 악장이 너무 아름다워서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걸어가다가 미국에서 유학생활하고 있는데 걸어가는데 플룻 소리가 들리는데 너무 아름다워서 다시 들어가서 그 곡 얘기를 듣고 제가 공부를 했던 곡인데 그게 참 좋았고, 그런 곡에서 저를 좀 느낄 수 있었던 것 같고요.
음,
어, 그 다음에는 요새는 음, 아, 저랑 비슷한 거는 제가 어떤 팬이 저한테 어, 동영상이라고 보내주셨어요. 근데 저한테 없는 동영상인데 그게 유튜브에 떴더라고요.
네.
근데 어, 한 오 년 전 건데 요새 떴던데 그 카니발 드 베니스를 제 독주회하고 아마 앵콜곡으로 연주를 한 것 같아요.
네.
그걸 보면 introduction이 나오고 베리에이션이 여러 개가 이렇게 탁 나오는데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잘 어울리고 어, 뭐 이쁘고 잠시 슬펐다가 화려했다가 건강하고 화려한 걸로 끝나네요.
네. 아, 네. 음, 어, 아, 네.
비슷한 것 같아요.
저도 찾아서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털털해요. 털털하다 못해 제가 좀 별명이 털팔이에요. 그러니까 보이기는 꼼꼼하게 생겼는데요. 제가 이렇게 걸어다니다가 흘리는 것도 많고요. 부닥치는 데도 많아서 멍도 잘 들어요. 그리고 저, 심지어 저희 엄마는 저 옆에 쫓아다니면 부자 된다 그러세요. 막 이렇게 귀걸이도 떨어뜨리고 지갑도 흘리고 다니고 막 그래요. 그런 성격이. 근데 저희 남편은 그러더라고요. 당신 그런 면이 없으면 아마 어, 인간미가 없었을 거라고. <laughs> 제가 많이 털털하고 그래요. 그리고 어, 어, 속상한 걸 잘 못 담아둬요. 속상한 걸 못 담아두고 특히 제 주위에 있는 애들, 내 제자들이 속상하면 그게 같이 고민을 해서 조금 풀어야 돼요. 지금도 올 때 이제 제 제자가 남자친구랑 헤어졌어요. 근데 보고 싶어요. 막 이제 그런 얘기를 또 전화하면서 왔어요. 그러면 저도 그 입장에 대해서 막 얘기하고 그러다 보니까 애들하고 많이 가깝고, 어, 조금 많이 가까운 것 같아요. 제가 대학교 때는 하나님을 너무 좀 믿으면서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그 세상 물정을 전혀 몰랐다 그럴까? 세상적으로 이렇게 놀지도 않고, 뭐 술도 안 마시고 디스코장도 안 가고 그런 걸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미팅도 안 해보고 그냥 하나님 믿느라고 그랬는데 놀아보지도 못하고 엠티도 못 가보고 그리고 열심히 하나님 믿어서 너무 감사하게 잘 컸는데 지금은 제가 대학교 교수를 하면서 애들하고 맛있는 거 먹고 맥주도 한잔하고 그다음에 엠티 가서 놀고 자고 또 이제 작년에도 미국 연수를 갔다 왔는데 한 삼 주 저희 학교에서는 이제 막 이제 지원을 해주세요. 그래서 애들이랑 이번에도 한 열 명이서 이제 라스베가스로 엔에프에이 겸 이제 연주 겸 이제 가요. 가면 그 친구들이랑 돈 아껴야 되니까 원래 두 명이서 한 방 쓰잖아요.
네.
라스베가스는 큰 침대가 두 개예요.
네.
어, 네 명씩 들어가요. 그럼 우리 한 침대에 둘이 자요.
아.
저랑 손잡고도 자고요. 그렇게 하면서 제가 어렸을 때 못하게 한 걸 하나님이 지금 다 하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참 즐겁고 행복해요. 그리고 별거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살면서 어떻게 하면 좀 하나님 안에서 행복할까? 그 생각을 제일 많이 해요. 애들한테 행복하게 연주하는 법, 행복하게 사는 법, 이렇게 살면 행복하더라. 네, 이제 그런 얘기 해주고. 그냥 그런 게 오신정 같아요.